지금부터 한 달 동안 저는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겁니다. 수박바, 빠피코, 슈퍼콘, 브라보, 비비빅, 바밤바, 거북알, 보석바, 배스킨라빈스가 아닌 바로 바로 이 월드콘을요. 아니, 제가 왜 월드콘을 한 달 동안 먹으려고 하냐면요, 제가 작년에 아이콘 매치를 갔다 왔어요. 근데 너무너무 제가 재밌었거든요. 정말 뭐 박지성, 드록바 나오죠, 피를로 나오죠, 푸욜 나오죠, 엄청난 그 레전드들이 왔던 아이콘 매치를 봤었는데 올해 또 아이콘 매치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아이콘 매치를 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제 월드콘에서 이벤트 행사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벤트 매치 선수 하이파이브 플러스 프리미엄 좌석 두 개를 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메인 매치 볼보이 선발하는 게 있고, 그리고 메인 매치 직관 티켓이 있었어요. 하고 싶은 게 이벤트 매치 선수 하이파이브 플러스 프리미엄 좌석, 이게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월드콘을 먹고 가장 많은 이벤트를 참여하는 사람에게 열두 명에게 이제 이걸 준다고 해요. 그래서 아니 올해는 또 더한 전설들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많은 시크릿한 선수들이 이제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가보고 싶은데 사실 어 이런 이벤트를 하면은 항상 궁금한 게 있었어요. 아, 이게 되나? 아, 사실 이거는 도전하면은 해볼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안 해보고는 모르는 거니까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하루에 세 번씩 아이스크림 월드콘을 삼십 일간 먹기로 했습니다. 일 일차 숨겨져 있는 월드콘 세 개를 찾았고요.
안녕하세요. 빵빠레 브라보.
저의 계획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회사에서 점심을 먹고 나서 월드콘을 먹고, 그리고 투잡으로 배달을 하면서 틈틈이 월드콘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첫째 날에는 의욕이 과다해서 그런지 한 번에 월드콘 세 개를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월드콘은 꼬다리죠. 이 일차, 이 일차에는 주말이라서 투잡으로 배달을 하고 있는데요.
배달이야. 와, 족발 냄새 미쳤다.
배달을 하면서 편의점에서 삼각김밥하고 월드콘을 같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삼 일차에는 동네 슈퍼에서 찾은 처음 먹어보는 쿠앤크맛 월드콘을 먹었는데요. 월드콘이 바닐라, 초코, 말차, 저당이 있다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 배달이요. 그리고 이날은 분명 날씨가 맑았는데 일을 시작하니까 바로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우비를 입고 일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녁으로 내장탕을 시켰는데 이거 진짜 맛있었습니다. 사실 추웠는데 월드콘을 하루에 세 개씩 먹어야 해서 이날은 진짜 좀 억지로 먹었습니다. 사 일차 되니까 슬슬 아이스크림이 당이 높아서 그런지 몸이 무겁더라고요. 출근 전에 운동하는데 몸이 무거웠습니다. 점심으로 뼈해장국 먹고 아이스크림을 또 먹었습니다. 퇴근하자마자 배달원으로 변신했고요. 이날은 이 층이 많아서 계단을 많이 오르락 내리락 거렸습니다. 그리고 계속 저당 월드콘을 찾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저당 월드콘을 찾았습니다. 저당 월드콘이 무슨 맛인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눈 감고 먹으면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완전 깜쪽 같았습니다. 그렇게 육 일차가 됐는데요.
오늘 못 먹어가지고 바빠서 일이 세 개 먹어야 되는데 아침에 하나 먹고 운동 끝나고 그 다음에 지금 두 개 한 번에 사서 그냥 하나는 사장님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이 열여덟 개, 열여덟 번 도전.
아니 그런데 어느새 금방 일주일이 지나가더라고요. 벌써 칠 일차. 하루에 세 번씩 먹었으니까 스물한 번을 벌써 먹었더라고요.
녹차 맛이 먹고 싶은데 녹차 맛이 없네. 칠 일차 딱 일주일 됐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살이 찌는 느낌이에요. 일주일 동안 아이스크림을 세 번씩 먹었더니 일이 바빴어가지고 오늘 아이스크림 못 먹었어요. 점심때 회사에서. 그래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거의 동일한 루틴이었습니다.
점심 먹고 월드콘 먹고 배달하고 월드콘 먹고. 그런데 난생 처음으로 한여름에 감기가 걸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타이레놀 먹고 그냥 바로 기절했어요. 그래서 이날은 도저히 월드콘을 먹지는 못하고 세 개를 사서 가족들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십일 일차 딱 아이스크림 냉동고가 밖에 나와 있는 옛날 느낌의 동네 슈퍼를 갔는데요.
이 정감 가는 어 옛날 아이스크림 월드콘이 있구만. 한 가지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옛날에 슈퍼마켓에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밖에 있잖아요. 아이스크림 돈도 없는데 어릴 때 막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슈퍼 아저씨한테 혼났거든요. 보지 말라고, 가라고. 근데 한 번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삼촌이라고 해야 되나? 삼십 대 아저씨였던 것 같아요. 그 삼촌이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아이스크림 먹고 싶냐고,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했더니 아이스크림을 사줬어요. 그때 기억나. 그때 원래 아이스크림 사주면은 뭐 모르는 거 사준 사람 있으면 쫓아가면 된, 안 된다 그랬는데, 쫓아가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때는 그냥 그 삼촌은 그냥 진짜 아이스크림만 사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막 친구랑 둘이서 그거 먹으면서 막 놀이터에서 그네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일하러 가봐야죠. 이런 슈퍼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게 은근히 귀찮은 게 영수증을 모았다가 하루에 마무리할 때 이거를 폼을 작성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선수들이 한 명 한 명씩 공개될 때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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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요, 미쳤어. 야, 호나우딩요가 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와, 대박. 호나우딩요에 마이콘에, 와, 정무형 이번에 진짜 백억 쓰려고 하는구나. 그래. 와, 월드콘 더 먹어야겠다. 와, 씨, 안 되겠다. 먹어야겠다. 와, 이걸 눈앞에서 볼 수 있다고? 진짜 이천이십오 년 아이콘매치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미쳤어, 미쳤어. 와, 제발. 아, 이거 돼서 진짜 하이파이브 해보고 싶다, 진짜. 전설들과.
그래서 어떻게 해야 이게 당첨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고 또 고민해봤습니다.
십오 일차 끝.
회사에서 일하면서 아이스크림을 더 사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눈썹 문신 하면서 눈썹 문신 해주신 원장님하고 나눠도 먹었습니다.
되게
호박에 줄긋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눈썹 문신하고 선생님하고 월드콘 나눠 먹어서 월드콘 두 개.
단 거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점점 얼굴이 붓고 손발도 약간 붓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별다를 거 없는 십구, 이십 일, 이십일 일차가 지나고 티켓팅을 하는 바로 그날이 왔습니다.
원의 티켓이 이벤트 매치 티켓이 여섯 시, 그리고 본 매치 티켓이 여덟 시에 이제 티켓팅을 시작을 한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걸 맞추려고 일 끝나고 빨리 와가지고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 아이콘매치 데이 원을 티켓을 산다는 거는 지금 제가 도전하고 있는 월드콘 이벤트 매치 당첨될 확률이 없다. 내, 나는 그걸 실패할 거다 라는 내적인 그 확신이랄까? 이제 실패한다는 의미가 있잖아요. 내가 이 월드콘을 아무리 먹어도 이 이벤트에 당첨될 리가 없다. 그래서 나는 불안하니까 day one 이 이벤트 매치에 티켓을 산다는 건데, 그러면은 사실 지금 하고 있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day one은 건너뛰기로 했습니다. 된다. 월드콘 그렇게 먹어가지고 이벤트 매치 티켓 받는다. 그래서 저의 목표는 여덟 시에, 여덟 시에 있는 본 매치 티켓에 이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거 보이세요? 아니, 아이콘매치 라인업이 드록바, 앙리, 베일 뭐 이런 것도. 근데 저 너무 놀랐어. 웨인 루니, 루니와 박지성이 뛰는 걸 볼 수 있다? 미쳤죠. 그리고 진짜 감독이 미쳤어요. 아르센 벵거하고 베니테스가 말이 되냐고. 이게 이게 무슨 진짜 게임에서나 보는 거지. 이게 진짜 기대가 더 됩니다. 기대가 더 돼. 진짜 되고 싶다 이거. 그래서 여튼간에 저는 day one은 된다. 나는 된다. 누가 뭐라고 해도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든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데이 투 본매치 티켓을 한번 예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콘 하나 더 먹겠습니다. 와, 미친 거 아니냐고. 티에리 앙리한테 전화 받아가지고 벵거가 온다고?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미친 거 같아. 아, 넥슨 일 잘하네. 아니구나, 슛포러브가 일 잘하는 건가? 뭐 여튼 티에리 앙리,
Thierry Henry, great, the Invincibles, and uh, Park Ji-sung for me
지성빠, 드록시.
was all.
우와,
I'm uh, delighted to be managing him, and manager as well, so will help me as well on the pitch.
제라드가 온다고? 야, 씨, 미쳤다, 제라드.
그렇게 혼자 유튜브를 보면서 기대를 만땅 하고 있었는데요.
낭만! 낭만왕! 진짜 이번에 레전드다. 미쳤다.
드디어 티켓팅하는 시간이 왔는데
뱅버지가 온다. 뭐해? 아씨, 팝업 뭐야?
몇만 명의 대기번호가 있었습니다.
와씨, 벌써 이렇게 없어졌어? 역시 그냥 없어졌어, 없어졌어. 대박. 지금 계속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단 걸 많이 먹어서 그런지 짠 게 계속 땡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썬칩, 또 과자는 또 썬칩이죠. 근데 진짜 계속 과자가 땡겨요. 약간 짠 거. 밥 먹을 때도 제육볶음 뭐 이런 거. 아니지. 원래 제육볶음 먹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이렇게 약간 짠 게 많이 땡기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지수 자체만을 순수하게
그 요즘 보고 있는데 이거 연애남매 이제 보거든요. 근데 이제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연프 왜 이렇게 재밌어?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제가 백 개 정도 월드콘을 먹으려고 했는데요. 거기에 추가해서 백 개를 더 구매했습니다.
월드콘 백 개요?
사장님이 하도 자주 가니까 서비스도 많이 주셨어요.
아, 보여.
와, 백 개. 네.
어린이집에 아이들 간식으로 드시라고 갖다 드리고요.
그 제가 전화 드렸었는데요. 네.
아이고, 잠깐 들어오세요.
네.
저기 삼 층에 올리면 돼.
아, 그래요? 다행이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경찰분들에게도 몇 개 갖다 드렸고요. 주변의 소방서에도 몇 개 갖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주변에 경비원 아저씨분들에게도 갖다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고생하십니다. 이거 아이스크림 좀 드시고 하세요. <laughs> 이거 아이스크림 좀 드시고 하시라고. 아니, 지금 많이 샀는데 좀 남아가지고 드시고 하시라고. 예.
그렇게 영수증을 등록하는 데만도 한참 걸렸어요.
팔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한 달간 아이스크림 월드콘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하루에 세 번씩 아이스크림을 먹으니까 확실히 좀 살이 찌는 게 느껴져요. 당이 올라가가지고 운동할 때는 일시적으로 힘이 있긴 한데 단 걸 많이 먹으니까 짠 걸 많이 먹게 돼서 국물이 너무 땡기고, 그리고 야식을 좀 많이 먹게 돼요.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월드콘만 먹다 보니까 어, 그, 그 있잖아요. 그 투게더 같은 아이스크림, 월드콘, 브라보 뭐 이런 거. 와, 한동안 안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약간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월드콘을 백 개를 사서 나눔을 했는데 너무 고마워해 주셔가지고 사실 조금 더 마음이 좀 좋았어요. 경찰서에서도 그렇고 소방서에서도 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유치원에서 특히나 너무 고마워해 주셔가지고 좋아해 주셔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경비 아저씨들은 항상 그 제가 배달할 때 또 항상 문도 잘 열어주시고 친절하게 해주셔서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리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마음이 사적인 목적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 한여름에 와 너무 덥거든요. 와 진짜 지금 미쳤어요 날씨가. 아이스크림 하나로 그냥 웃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아이콘매치 월드콘 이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 레전드들과 하이파이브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스티브 제라드, 박지성, 드록바, 거기다 벵거까지 진짜 미쳤어요. 캐릭, 와, 아자르, 뭐 미쳤, 미친 라인업인데 작년에는 실패했지만 과연 이걸로 이천이십오 아이콘매치 레전드들을 바로 앞에서 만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까지 한번 기다려보죠. 구월 일일 발표날 정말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있었는데요. 핸드폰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실패한 줄 알고 티켓을 알아보고 있는데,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시나요?
네네, 맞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로드레코드 월드콘 이벤트 운영사무국입니다.
네네.
아, 네, 요거 그 하이파이브 요거 이벤트 참여해 주셨는데 참석이 가능하신지 사전 확인차 연락드렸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간, 간,
와, 이게 되네. 다음 영상은 이천이십오 아이콘 매치에서 뵙겠습니다. 하이파이브.